<clears throat> 어, 중간에 끊기긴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 계속 말을 하면은, 그러니까 지금도 잘 막아줬잖아요. 망치에 뒷라인 누워서 이게 막 오는 걸 막아줄라 했고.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이제 창까지 쓰고 이까지 썼는데 이를 쓰고 이렇게 계속 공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끝난 타이밍이죠.
네. 네.
이때 살짝 이렇게 벽을 껴준다는 거예요.
네.
이해되시나요? 그런 느낌.
네.
그게 아니면 이거 뒷라인을 그냥 바스티온 여기 사이드로 돈 걸 체크를 해서 그냥 이를 쓰고 그냥 여기서 얼굴 박아주시던가 차라리. 이를 여기까지 써서 밀어낸 다음에 이쪽 벽을 낀다는 느낌으로 아, 차라리 할 거였으면.
네. 네.
아, 여기 끼는 게 좀 더 베스트겠네 하면. 이로 두루두룩 하고 밀어주고 바스티온 어느 정도 핑퐁 해주고 이런 식으로 벽 끼고.
네.
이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었겠네요. 근데 이거 아니면 이거 이쪽 벽 끼는 거 아니면 끝나기 전에 아니면 이쪽으로 끼는 거. 우리 바스티온 생각해서.
음.
근데 여기서 일단은 들어가는 것도 아니었고 일단은 벽 끼는 것도 아니었고 이게 좀 아쉬웠죠. 그러니까 봐봐요. 벽을 안 끼니까 딜 다 입잖아요. 그죠? 이게 상대가 집중적으로 바스티온이 이 어그로를 끌어줘가지고 그나마 이게 딜이 안 들어온 거지. 야타가 오리사님 쳤으면 오리사님 터졌어요. 부조화 달고.
네.
여기서도 빠지는 게 아니라 그냥 오히려 그냥 여기를 유지하는 게 더 덜 맞았겠죠.
네.
이런 것도 지금 진입했을 때 이렇게 들어가고 봐주는 게 아니라 오리사님은 항상 지금 스킬 다 돌죠. 이제 시프트랑 욕을 이렇게 이를 쓰면서 지금 킬각 보러 가야 한다는 거예요.
네.
지금 시프트 쓰고 쓰면 저 절대 안 맞잖아요.
네.
그러면 그죠? 그래서 창 같은 걸로 킬각 봐야 한다는 거예요.
네.
이거 지금 이런 것도
음.
이렇게 뒷라인 파도 오리사 진짜 안 죽어요. 아, 근데 신챔 사기다.
쟤 너무 세더라고요.
네, 트레이서도 카운 트레이서 카운터인 것도 같은데 쟤 때문에 혹시 몰라요.
막상 겪어보니까.
트레이서 잘 안 나올지도.
음.
그리고 던지는 애 잡고. 여기서도 이를 이렇게 대치용으로 쓰잖아요. 그죠?
네.
그냥 뭐 살짝 이동하는 용도도 아니라 그냥 안 맞고 싶어서 그냥 쓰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지금도 이를 쓰면서 요렇게 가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쑥.
음.
이해되시나요? 그게 아니면 이를 써가지고 소전을 여기 떨고 온 다음에 여기서 자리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럼 만약에 날 때리러 여기까지 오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뒷라인이 좀 나올 수 있겠죠. 쉽게. 자리를 먹었으니까 내가 엇각으로.
네.
상대 뒷라인 딜각도 안 나오고, 그죠?
네.
근데 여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자체를 뭐 여기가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옆에 소전이 있다 보니까. 아니면 소전 밀어내든가. 근데 이런 식으로 좀 자리 먹는 용도 좀 사용해주면 좋은데 나가는 식으로.
네.
근데 여기서도 이를 그냥 대치용으로 쓰잖아요.
네.
창이랑 그런 거 다. 다.
네.
창까지는 오케이. 근데 스킬을 그냥 다 대치용으로 써요. 자리 먹는 용도가 아닌. 이해되시나요?
음. 네.
그러니까 자리 싸움에서 계속 져요. 자리 할 때랑 똑같이. 처음에.
음.
처음 전, 전 맵에서 그냥 한타 이긴 이유? 그냥 상대 라인이 던졌어요. 그냥 뒤돌아서 아메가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E를 써가지고 앞까지 붙어줘야 되는 거야, 이런 거.
네.
이해되시나요? 그래 뒷라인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각 자체가 안 돼요.
<clears throat> 네.
그게 아니라 근데 소전적으로 일단 E를 쓰고 하는 게 맞겠네요. 그러니까 시프트 이런 식으로 쓴 게 아니라 E를 써가지고 풀피로 일단 가요. 그 다음에 시프트로 버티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갈 생각이 없잖아요. 스킬도 잘못 쓰고. 애초에 이렇게 확 들어가 줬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 이름이 까먹었네요. 뭐였죠? 벤처?
벤처.
벤처가 좀 더 킬각 보기 쉬웠을 거예요. 지금 킬각 애초에 나왔는데, 그죠? 근데 이걸 오리사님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얘가 킬각 보는 용도로 사용했으면 어땠을까요?
네.
다 잡았겠죠. 얘 잘하는데 지금 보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 딜러가 날뛰게 해줄 수 있는데 지금 보면 먼저 어그로를 안 끌어줘요.
네.
자리를 압박을 안 해주고. 그러니까 하도 답답해서 우리 벤처님이 그냥 들어간 거예요.
음.
이렇게. 자기 죽을 거 알고.
음.
와씨 뭐야. 캐리했네요. 솔직히 말해서 이건 그냥.
네.
근데 이거를 좀 더 캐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저 딜러를.
네.
뭐 여기서 스킬 한번 돌려도 돼요. 상대 오기까지 거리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창 한번 던지고. 오케이. Oh my. 벤처가 또 킬 내줬네? 이런 것도 시프트를 이렇게 먼저 쓴 게 아니에요. 지금 딜각 뭐 맞을 거 있어요? 라인 말고?
아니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이렇게 쓴 게 아니라 라인이 지금 들어왔죠?
네.
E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일단. 드르르륵 하면서 우리 딜각 쪽으로 일부러.
음.
그런 식으로 했는데 시프트 일단 먼저 쓴 거 아쉽다. 그러니까 스킬에 조금 그런 생각을 해야 돼요. 시프트가 진짜 상대 진영에 있었을 때 이제 버티기가 되게 좋은 스킬이거든요. 근데 굳이 안 맞을 때 이게 스킬이 뻘로 빠지면 아쉽잖아요.
네. 네.
지금도 이렇게 창부터, 아 이거 E를 써가지고 앞으로 정리하러 가야죠. 지금 탱크 없을 때.
네.
시프트 쓰면 이제 수면총 안 맞잖아요. 곧 돌고.
<clears throat> 네.
근데 여기서 좀 늦었죠 많이. 근데 잘 잡았고. 시프트 써요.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왜 안 써요? 맞기 전에 써야 돼. 시프트는 아시겠죠?
네. 약간 숙, 숙련도 이슈?
아 오케이.
<laughs>
탱커를 안 하셨으니까. 그리고 지금도 킬 냈죠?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앞으로 더 가야죠 지금.
네. 네.
상대 지금 없어요. 봐봐요. 지금 위치 두 명이 없어요 힐러가.
네.
근데 왜 얘 안 나가요? 압박하러. E를 쓰고 여기로 잡아도 이렇게 패기만 해도 얘 아무것도 못하는데. 구조 물길 수도 있고, 그죠?
네. 네.
라인 정말 캐서디한테 소전한테도 안 먹고. 근데 라인 또 던져주네 이거.
레게노. 더가 더가 더가. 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방금은 킬을 해서 진입하긴 했잖아요. 라인 던져서 E를 쓰고 상대까지 붙은 다음에 시프트를 쓰면서 계속 때려요.
네.
그러다가 많이 맞거나 이제 스킬 빠진 것 같으면 이제 벽을 끼면서 이렇게 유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넘어온 거를 창이랑 E를 다시 돌리면서 막는 거예요.
네.
시프트랑.
네.
그런 느낌. 벨티메, 벨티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
네.
내가 뭔가 좀 누르고 싶을 때만 누르고 아닐 땐 안 누르고. 궁 쓰는 판단 안 좋았고요. 초월 눌렀는데.
네.
요것도 뭐부터? 창부터가 아니라 E부터. E부터 드르르륵 하고 이렇게 창 이렇게 툭.
음.
뭔 느낌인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E를 써봤자 이제 뭐, 뭐가 없어요. 창이 없으니까. <clears throat> E로 상대를 맞추면 상대가 살짝 붕 뜨거든요, 하늘로. 음, 그때는 이제 무빙 치기, 무빙을 못 쳐요, 상대가.
네.
그래서 차, 황을, 창을 확정적으로 맞출 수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스킬 없는데도 그냥 얼굴 박아서 벽 안 끼고 죽었죠. 여기서도 E를 쓰고 나서 이쪽 구조물 꼈어야겠죠, 그냥 안전하게. 그럼 알아서 상대가 여기까지 다시 오는데 스-, 시간 걸리고 스킬이 다시 찰 텐데.
음. 음.
그러니까 이런 벽 끼기 스킬 쓰고 나서도 없으니까 이거 한타 지고.
네.
근데 아마 한, 한타 다 바로 이긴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상대 라인 일 층 있는 거 체크해서 지금 E를 쓰고 지금 밀어내야죠, 이거. 여기까지.
음.
시프트가 시프트 쓰는 게 아니라 E를 쓰면서 E를 스르륵 하고 요쪽 벽을 끼는 거예요, 이렇게.
네.
날 때리러 오면 정면에 양각 잡혀서 오히려 얘들이 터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엇각 자리, 자리 딴 개념을 좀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네.
탱커는 특히.
네.
그러니까 시프트가 가면서 빠져요, 자꾸. 이게 좀 아쉽다는 거죠, 전.
네.
여기서 만약에 E를 쓰고 시프트를 썼잖아요. 아직도 안 끝났어요. 이 초 동안 시프트가 유지됐어요.
음.
그럼 각 더 볼 수 있었잖아요. 그죠? 바스티온 궁까지 썼는데. 그죠? 근데 시프트를 가기 전에 가면서 써가지고 계속 시프트 끝나요.
네.
그러니까 더 못 파. E를 쓰고 들어간 다음에 시프트를 쓰면서 어느 정도 버텼다가 했으면은 E가 다시 돌았을 거예요, 지금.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애초에 돌긴 돌았네. 근데 더 이게 스킬 활용이 좀 더 좋을 거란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이런 느낌이에요. 시프트 쿨 타임이 더 긴 거 아시죠? 근데 더 긴 거를 쓰고 짧은 거를 써요. 그 다음에 써요. 짧은 걸 먼저 쓰고 그 다음 긴 거로 버틴 다음에 짧은 거 다시 또 쿨 돌면 쓰는 느낌.
음.
재활용. 그렇게 쿨을 돌려야 하는데 안 돌리죠, 지금.
네.
그리고 킬 냈고 지금 들어가야죠.
네.
이것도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E를 쓰면서 킬각 보러 가야죠, 지금 이것도.
네.
그리고 가면서 무의식적으로 너무 많이 맞거든요. 이럴 바에 그냥 있으면서 가세요. 안 맞게.
네.
그리고 이렇게 해서 게임 끝났을 것 같긴 한데 시프트 어떻게 빠졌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거 방금 창 맞추고 킬각 봤잖아요. 이런 느낌 잘했어요.
네.
근데 시프트 또 왜 빠졌지 가면서? 범인 색출. 여기서도 아 여기서 그냥 여기 이쪽 벽 끼고 거점 먹은 다음에 E를 쓰고 간 다음에 시프트 쓰고 창으로 킬각 봐도 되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근데 굳이 또 여기서 그러니까 E를 쓰고 가잖아요. 쿨 타임 칠 초예요. 칠 초인 상태에서 시프트 쓰고 버텨줘요. 그럼 시프트 끝난 타이밍 때 뭐 돌겠어요 다시?
다시 그게, 그 돌죠.
네, 선풍기가 돌겠죠.
네. 네.
그걸로 이제 벽을 빠, 벽을 끼는데 빠, 이제 사용하든가 아니면 더 들어가는데 사용하든가.
네.
지금 같은 경우는 더 들어가는 게 맞았어요. 잡았으면 끝나는 거였어. 좀 못 비비고. 근데 모이라 비비긴 했겠다. 잘 봐줬고 끝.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